안녕하세요. 삼월 팔일 수요일 아침 아침의 묵상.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 유다의 멸망을 하나님으로부터 어, 말씀을 듣고 그 예언의 말씀을 유다 민족을 향해서 예언을 했던 그 예레미야 선지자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위대 뜰 안에 갇혀놓고 어, 그렇게 에, 억압했던 그 순간에 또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오늘 보니까 어, 이스라엘이 에, 그 유대 민족이, 남유다 민족이 에, 망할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고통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또 그 이후에 황폐해서 사람이나 짐승이 살지 않는 사막과도, 사막과도 같은 그 땅에 다시 목자들이 양떼를 쉬게 할 그런 목장이 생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어, 그 산간 지대의 성들과 그리고 저지대의 성들과 그 모든 성들 안에 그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주변의 부락들과 유다 성에서 목자들이 다시 자기 양떼를 셀 것이다. 아, 그런 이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조금 희망적인 메시지인 거죠. 이전에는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고 그 옆에 있는 그 강대한 그 제국의 힘을 빌어서 너희들을 힘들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주셨는데, 이 메시지는 어, 다시 어떻게 보면 그 땅에 아무런 양을 키울 수 없는 그런 아주 황폐한 그런 땅으로 바뀌어졌을 건데 그 땅이 다시 양떼를 쉬게 할 수 있는 목장과도 같은 그런 곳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자기 양떼를 셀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그런 삶이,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자손 이후에 한 사람을 내가 너희들을 계속해서 이어갈 그런 왕으로 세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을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너희들이 혹 내가 정한 이 자연의 법칙, 낮과 밤이 오는 이 자연의 법칙을 너희들이 바꿀 수 있다면, 그것을 조금이나마 변경시킬 수 있다면 나, 내가 한 그 언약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렇게 이십육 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행한 일이 이와 같이 확실한 것처럼 내가 야곱과 내 종 다윗의 후손을 버리지 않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을 다스릴 자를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분명하게 선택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내 백성을 이전 상태로 회복시키고 그들을 불쌍히 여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에, 묵상의 포인트로 잡았던 단어는 바로 회복입니다. 어, 여태까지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절망적인 그런 심판의 에, 메시지를 주십니다. 너희들은 큰 고통을 당할 것이고 엄청난 그런 병과 그리고 주변의 민족들 때문에 너희들은 큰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런 메시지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 모든 상황이 이제 바뀌어져서 이전 상태로 회복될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치료 과정을 보면 우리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리고 고통 없이 그 내가 아픈 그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치료 과정을 보면요, 그 치료 과정 속에 우리가 어느 정도는 고통을 수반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고통의 순간, 그 통증의 순간을 그 치료 과정 속에서 거쳐야만 그 이전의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런 고통의 순간이, 그런 통증의 순간 없이 회복되어지기를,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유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회복을 생각하면 그 고통과 통증의 순간, 그 치료의 순간을 보내지 않고서는 이전의 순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이 회복도 어떻게 보면 이 남유다 민족들이 그 고통의 순간, 그 통증을 수반한 그 치료의 과정을 우리는 망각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이럴 수 있냐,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선택하신 이 백성을 멸망하고 그리고 포로의 순간, 포로의 시대로 끌려가, 포로로 끌려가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시는 걸까? 왜 그런 방법을 선택하셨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남유다 백성들을 완전히 포기한 것이 아니라 멸망하게끔 그런 분노로 끝내는 분이 아니시라 완전한 회복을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원하셨습니다. 또 그런 징계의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또 그런 징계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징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징계를 통해서 이전의 모습으로 완전히 회복되기를 원하는 그런 큰 하나님의 그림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 순간순간 그 회복으로 가는 그 치료의 순간에 오는 그런 통증, 그런 아픔들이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주시는 벌이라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시고 또 우리가 이전의 그런 회복의 이전의 순간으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분이시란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회복의 과정으로 가는 그 순간순간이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그 주변의 민족들의 그 막대기를 그리고 그 칼과 활을 사용했던 것처럼, 그래서 그 고통을 느꼈던 남유다처럼 우리도 어쩌면 그 회복의 시간을 거쳐갈 때는 우리가 조금 견디기 힘든, 그리고 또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순간을 지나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완전한 회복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 회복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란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어쩌면 어제보다 더 큰 아픔과 그리고 고난, 고난과 그리고 고민과 갈등 속에서 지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고민, 갈등, 그리고 고뇌의 순간이 결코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시기 때문에 그런 순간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완전한 회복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또 그런 회복의 순간을 맛보기 위해서 그런 치료의 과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치료의 하나님, 또 그런 회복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느 순간에는 왜 내, 나의 삶이 이렇게 고통스러운지, 왜 이렇게 고민스럽고 고뇌하는 순간밖에 없는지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의 완전한 회복을 원하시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방법임을, 그 과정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회복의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 그 회복의 순간을 견디고 그리고 일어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